주는 이제 전통적으로 교회가 가장 이제 분주한 시간을 지내는 주, 주입니다. 이제 교회들마다 성탄절 준비하느라고 분주합니다. 교회 학교도 분주하고 또 성가대도 또 성가, 성탄절 행사 준비하는 이런 모든 문제로 또 분주합니다. 어, 성탄절이 오면 또 세상 사람들도 분주합니다. 한 해를 보내는 그런 분위기와 이제 맞물려 가지고 뭐 이런저런 뭐 송년회 모임도 가지고 이래서 또 분주합니다. 근데 왜 그리스도인들은 이 성탄절을 준비하고 예수님의 탄생을 또 기뻐하면서 찬송하는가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십삼 절 말씀 보시면은요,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예수님의 이름이 임마누엘이고 임마누엘이란 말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라는 뜻이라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탄생을 기뻐한다는 것은 결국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기뻐한다, 그런 뜻입니다. 이건 정확한 정보는 아닌데 이제 지난주 중에 우리 김혜숙 집사님이 말씀하신 겁니다. 성탄절이나 연말이 되면 티비에서 빠짐없이 방영되는 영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영화가 뭔가면 나 홀로 집에라는 영화라는 겁니다. 아마 안 보신 분들 한 분도 안 계실 거라 그렇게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가족들이 이제 성탄절에 여행을 가는데 일이 잘못되다 보니까 주인공 어린이가 가족과 함께 성탄절 그 여행을 가지 못하고 혼자 집에 남게 된 것입니다. 그러자 이제 도둑들이 이제 이 집을 노리고 이제 들어오려고 하는데 주인공 어린이가 그야말로 온갖 기지를 발휘해가지고 도둑들을 골탕 먹이면서 그렇게 쫓아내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 과정에서 말썽꾸러기 어린이는 부모와 가족을 그리워하는 것이고 부모와 함께 있다는 것이 얼마나 좋은 것인가 하는 것을 생각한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신앙인들도 종종 이와 같은 비슷한 경험을 합니다. 어린이가 부모 없이 혼자 도둑과 싸우는 것처럼 내가 하나님 없이 혼자 고난과 싸우고 있다, 이렇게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시편 십삼 편 일 절에 보시면은요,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까 나를 영영이 잊으시나이까? 주의 얼굴을 나에게서 언제까지 숨기시겠나이까? 언제까지 나를 잊으시고 언제까지 나를 외면하시렵니까? 이렇게 묻는 것입니다. 시편 이십이 편 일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 어찌 나를 멀리하여 돕지 아니하시오며 내 신음하는 소리를 듣지 아니하시나이까? <clears throat> 새 번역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십니까? 어찌하여 그리 멀리 계셔서 살려달라고 울부짖는 나의 간구를 듣지 아니하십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잊으셨다. 하나님께서 나를 외면하셨다. 하나님께서 나를 버리셨다. 하나님께서 나의 기도를 듣지 아니하신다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지 않는다, 이런 생각입니다. 이런 생각은 신앙인이라면 누구나 아, 생각할 수 있고 경험할 수 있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현실 속에서 우리가 고난을 경험할 때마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어떤 벽에 부닥쳐 가지고 앞이 보이지 않고 그야말로 절망 속에 살면서 소망도 보이지 않을 때 우리는 시편 기자처럼 이렇게 탄식하면서 하나님께 말을 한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출애굽기 십칠 장 칠 절에 보시면은요, 그가 그곳 이름을 마사 또는 므리바라 불렀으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다투었음이요 또는 그들이 여호와를 시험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신가 아닌가 하였음이더라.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신가 아닌가 하였음이더라. 이 상황을 보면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에서 나와서 홍해 바다를 건너는데 홍해 바다가 갈라져 가지고 바다를 마치 육지처럼 그렇게 건너는 놀라운 경험을 했습니다. 또 사막에 들어갔을 때 먹을 것이 없을 때는 하늘에서 만나와 메추라기가 떨어졌고 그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는 기적도 경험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막상 마실 물이 없게 되자 지금까지 경험한 기적을 잊어버리고 울부짖으면서 하나님께 원망하며 탄식하는 겁니다. 그 말씀 보시면은요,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계시는가 안 계시는가, 하나님을 시험한 내용입니다. 이제까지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경험하고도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계시는지 의심스럽다, 이렇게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이런 의심을 한 적이 한 번도 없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이제 원망과 탄식은 그리스도인에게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존재, 하나님이 계신가 하는 것에 대해서 의심할 때가 있습니다. 사회가 선하고 사회가 공의로운 경우에는 별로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 의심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사회가 악하고 사회가 불의한 경우에는 하나님의 존재, 하나님이 계신가 하는 것에 대해서 의심하는 것입니다.
어, 국회에서는 최순실 사건 국정조사 특별위원회 청문이라는 것이 이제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 의혹 사건 가운데 중요한 사건이 세월호 사건이고, 세월호 참사가 일어나는 날 대통령은 일곱 시간 동안 무엇을 했는가 하는 것이 커다란 의혹 가운데 하나인 겁니다. 여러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제주도로 가던 여객선 세월호가 침몰하면서 무려 삼백사 명의 사망자와 실종자가 발생한 사건입니다. 특별히 수학여행을 가던 고등학생들이 많이 희생되었는데, 그렇다면 그 희생된 학생들은 어떤 학생들보다도 악한 학생들인가, 불량한 학생들인가, 그래서 그 학생들은 죽어도 마땅한 학생들이었는가 하는 것입니다. 이런 사건을 보면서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할까? 과연 하나님은 계시는구나, 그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구나, 이렇게 생각하겠는가 하는 것입니다. 아마도 대다수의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을 것입니다. 도리어 이렇게 생각하시는 그런 사건을 보면서 이렇게 생각할 것입니다. 정말로 하나님이 계시는가? 하나님이 계시다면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가? 이렇게 생각하지 않겠는가 하는 것입니다. 뜻하지 않은 불행이 일어날 때마다 사람들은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서 의심하기 마련입니다. 특별히 이제 사람들은 어떤가 하면은요, 자신의 뜻, 욕심, 소원이 이루어지지 않을 때조차도 하나님의 존재를 의심합니다. 또 특별히 하다못해 자식이 공부를 못해도 하나님의 존재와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하고 있습니다. 정말로 하나님이 사랑한다면 우리 자식이 공부도 잘하고 좋은 대학 가야 되는가, 이렇게 생각하고 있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내가 가난하고 내가 힘이 없는 것은 무엇 때문인가? 앞에서 본 시편 말씀대로 한다면 하나님께서 나를 잊으셨고 하나님께서 나를 외면하시고 하나님께서 나의 기도를 듣지 아니하시기 때문에 내가 세상에서 가난하게 살고 내가 세상에서 힘없이 사는 것은 아닌가, 이런 식으로 생각하고 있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사람들은 삶의 기반이나 존재의 근본이 흔들리고 무너질 때마다 과연 하나님은 존재하는가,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계시는가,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그런데 이 질문은 역설적인 진리를 우리에게 가르치기도 합니다. 하나님이 존재하지 않아서 인간의 존재, 삶의 기반이 흔들리고 무너진다면 반대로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것은 아닌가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존재하고 하나님이 계신다면 우리의 존재가, 우리의 삶의 기반이 근본적으로 흔들리지도 아니하고 무너지지도 아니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 것이 아닌가 하는 것입니다. 한번 곰곰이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질문입니다. 다른 말로 묻는다고 하면 이렇게도 할 수 있습니다. 그야말로 벽에 부닥쳐서 나아갈 수도 없고 깜깜해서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상황에서도 어떤 사람들은 흔들리지 아니하고 여전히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그 이유가 무엇인가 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 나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믿기 때문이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성경이 우리에게 신앙의 위인으로 말씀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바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믿음을 가지고 어떤 상황, 그 상황이 절망적인 상황이랄지라도 다 이겨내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 탄생의 의미인 것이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어떤 상황에서도 소망을 가지고 사는 이유가 무엇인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사실을 믿기 때문이고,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그 상황 속에서도 인내하며 살아갈 수 있다. 그런 뜻입니다. 출애굽기 삼 장 십일 절과 십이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누구이기에 바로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리까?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내가 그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후에 너희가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니 이것이 내가 너를 보낸 증거니라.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시고 이집트에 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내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때 모세가 대답하기를 제가 무엇이라고 감히 바로에게 가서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여 내겠습니까? 당시 모세는 보잘것없는 사람이었고 바로는 가장 강한 그 이집트의 왕이었다. 그래서 모세가 홀로 아, 그 바로에게 간다는 것은 두려운 일이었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근데 그때 하나님께서 대답하신 것이 무엇인가 하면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하나님께서 함께 계신다는 그 사실을 바로가 믿, 아, 모세가 믿고, 그래서 모세는 결국 바로에게 나아갈 수 있었다. 그런 뜻입니다. 시편 이십삼 편 사 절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사람의 삶에서 현실에서 가장 무섭고도 두려운 것이 무엇일까? 이렇게 생각해 보면 결국 그 대답은 죽음입니다. 그런데 시편 이십삼 편 사 절에 보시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두렵지 않다. 그 이유가 무엇인가 하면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믿기 때문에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두렵지 않다. 원수들이 나를 둘러싸고 나의 생명을 위협한다고 하더라도 하나님께서만 함께 하신다고 한다면 나는 두렵지 아니하시다. 목자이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인도하시고 나를 지키신다면 세상의 죽음마저도 나를 이길 수 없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이 모든 인간의 소망이고 또 구원의 근거가 된다 하는 것을 성탄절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는 것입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에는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모든 사람들이 죄를 지었다라는 말씀인데요. 이 말씀은 결국 사람들은 죄인이기 때문에 스스로 자신을 구원할 수 없다, 그런 뜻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죄인인 인간을 버리지 아니하셨고 죄인인 인간을 외면하지 아니하셨고, 그래서 결국 죄인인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을 세상에 보내셨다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와 함께 계신다. 이것이 바로 성탄의 의미인 것이고 우리가 성탄절을 기쁜 마음으로 준비하는 이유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오늘 오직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임마누엘의 신앙으로 살아야 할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세상에 악이 있고 여전히 세상에 불의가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그 믿음으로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믿음만이 그리스도인들이 사는 길이고 그리스도인들이 가는 길이다, 그런 말씀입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노아를 보게 되면은요, 노아는, 노아는 홍수의 심판에서부터 구원을 받은 사람인데요. 그 이유가 무엇인가 하면 창세기 육 장 구 절 마지막으로 같이 읽겠습니다. 이것이 노아의 족보니라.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 완전한 자라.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노아는 어떤 사람인가 하면 당대 의롭고 흠이 없는 사람이다. 그런데 그가 의롭고 흠이 없는 사람이었던 것은 하나님과 동행하였기 때문이다. 임마누엘의 믿음을 가지고 살았기 때문이다. 그런 뜻입니다. 오늘도 사람들은 어두운 현실 속에서 하나님의 존재와 사랑을 의심하고 탄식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무엇이 빛이고 무엇이 어둠인지, 무엇이 참이고 무엇이 거짓인지, 무엇이 소망이고 무엇이 절망인지 알지 못한 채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둠과 절망 속에서 홀로 남아있다, 이렇게 생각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성탄절은 구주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그 소식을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빛이시고 진리이시고 소망이시라는 그 소식도 함께 전해주고 있습니다. 임마누엘의 예수님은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입니다. 그러므로 언제 어디를 가든지 시편 말씀처럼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늘 예수님과 동행하는 우리의 모습이 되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실 것임을 오늘 말씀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있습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